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작은 신음 소리조차도 낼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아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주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오늘 주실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25절 말씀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코로나19 사태가 악화되면서 그 끝이 어디인지 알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나부터 성결, 우리부터 평화를 다짐하는 자랑스러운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총회 제114년차 임원회를 통하여 코로나19 극복과 나라를 위한 100일 정오 기도회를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엄중한 시기에 우리 모든 성결 가족들이 한마음으로 기도에 동참함으로써 우리가 당하는 위기를 극복하며 전화위복의 새로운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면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직장과 일터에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부르짖어 간구하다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복된 성결 가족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동안 우리들은 코로나19 상황을 맞으면서 염려하며 근심하며 두려워하였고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를 드리지 못함으로 인하여 연약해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근본 100일 정오 기도회를 통하여 우리 성결 가족들이 새로운 은혜를 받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까지 성장되며 온전하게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모든 지교회들이 영적으로 활력을 얻으며 진보하며 이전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갓을 통하여 자만심에 빠져 인구조사를 한 다윗에게 세 가지 벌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다윗의 인구조사 뒤에는 인간적인 이기심과 자신감과 교만함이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기 나름대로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경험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인구조사를 통하여 전쟁에 동원할 수 있는 군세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고 싶었던 것이죠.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을 절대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갓 선지자를 통하여 선택하라고 명령하신 재앙은 무엇이었습니까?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7년 기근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석 달 동안 원수들에게 쫓겨다니든지, 아니면 사흘 동안 전염병을 선택하든지 세 가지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다행스럽게 다윗은 인구조사 후에 자기가 한 일에 대하여 자책하고 백성의 장로들과 함께 베옷을 입고 주님 앞에 통회하며 자복하며 회개하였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지은 죄의 대가는 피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무려 7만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게 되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이기심과 자만심, 인간적인 교만함에 빠져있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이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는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의 상황 가운데 비춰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혹이라도 지금 우리가 당하는 문제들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과 괴로움들이 우리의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다가온 것은 아닌지 자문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이라도 그동안 우리가 누려왔던 문명의 풍요 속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창조의 질서와 말씀의 권위를 잘 지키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다가온 것은 아닌지 심각하게 사성해 보시자 하는 말씀입니다. 고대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성찰하지 않는 인생은 살만한 가치가 없다라고 말하였습니다. 혹이라도 다윗이 군사력을 의지하려 했던 것처럼 처신하지는 않았는지, 혹이라도 우리 자신의 바벨탑을 쌓아놓고 그것을 의지하며 우리의 이름을 높이며 흩어짐을 면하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질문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25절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광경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두로에서 시돈까지 이스라엘의 전 지역에서 7만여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죽음으로 인하여 곳곳에서 피나는 눈물의 절규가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이 죽어야 할지 알지 못하며 두려워 떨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린 재앙이 그쳤더라 라는 말씀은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결 가족 여러분, 코로나19 사태가 발생한 이후 매일매일 우리들에게 들려오는 소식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걱정하며 두려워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든 성결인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특별히 모든 성결 가족들의 회개의 기도로 말미암아 코로나19 사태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아니하고 멈췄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온다면 얼마나 감동이 되겠습니까? 이 시간 먼저 다윗이 드렸던 기도처럼 진정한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그동안 지었던 이기심과 자만심과 교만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나 자신을 의지하며 나의 경험을 의지하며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 세상의 안일함에 빠져 있었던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며 기도하십시다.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여 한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확산되면서 세상은 교회를 핍박하며 비난하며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는 변치 않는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땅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솔직히 지나간 우리들의 모습, 이 땅의 교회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제대로 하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은 제대로 믿고 있었습니까? 깊이 반성하며 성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솔직히 그동안 우리들은 너무나 교회 울타리 안에만 머물러 있었지 않습니까? 믿는다고 했지만 말로만 믿었던 우리의 부족함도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의 이기심과 자만심, 우리의 교만함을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교제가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교회의 문을 활짝 열으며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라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이 만드신 세상으로 나가십시다. 우리의 삶의 현장 구석구석에 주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리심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비록 우리들은 연약하지만 주님이 함께 하실 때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19라는 엄중한 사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향하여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결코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새로운 힘으로 승리하는 성결 가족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또 스스로 높아졌던 교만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 사태가 속히 해결되게 하시고 속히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을 위로해 주시고 성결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주여 삼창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기독교대한성결교회를 사랑하여 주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번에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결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은혜로 살아가게
100일 정오 기도회를 열게
하나님 주님의
하심을
하심을
놀라우신 은혜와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능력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지은 죄들을
주의 종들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깨닫는 회개의
말씀을
하나님 우리 영혼을 불쌍히
시간을 허락하여
선포하며
여기시며 하나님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우리 심령 가운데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성결가족들이 합심으로
회개하는 성령
받아
기도할 때에
타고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눈에
주시옵소서.
분별하는
하나님 그러므로
상달되어
놀라운 은혜의
말미암아
응답받게 하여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주옵소서.
모두를 붙들어
나가오니 하나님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스스로 높아졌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교만함을 주님
회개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여
스스로 높아졌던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사 하나님
우리의
코로나19
나의 가운데
교만함, 우리의
사태가 속히 해결되게 하여
최선을 아버지 주님을
자만심,
주시고
사모하게 하시고
우리의 이기심,
치료제가 개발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하나님 모든
사모하게 하시고
자기중심주의를
어려움들이
주님의
주님 앞에
주님의 은혜로
역사하시 인도하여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온 속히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코로나
해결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길
주시옵소서.
코로나19 사태가
소망합니다.
어려움 당하는
하나님 아버지
속히 해결되게 하여
성도들 하나님이 위로하여
가정과 우리
주옵소서.
주옵소서.
사업장과 보호하여
속히 치료제가
하나님 아버지
주시사
개발되게 하여
재정적으로, 건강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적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의료진들
영적으로,
하나님
주님이 축복하여
정신적으로 모든
감사드립니다.
주시고
주님을
어려움들이 주님
방역
찬양하며 경배하며 나가오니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당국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가족되게 하시고
강건해지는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게
이 어려운 때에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사랑하는
하시고 그
주옵소서.
성도들이
놀라운 주님의
주님의
주님이
말씀의
성령의
더욱더
선포가 회복될 때에
능력으로, 하나님
굳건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가 온전히 하시고
이루어지고 성결의
새로운 힘을
인도하여
능력이
더하여 주시고
주시옵소서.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되는
뱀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며
놀라운
지혜롭게 하시고
나가오니 주님 인도하여
은혜가 있게 하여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주시옵소서. 오
주시옵소서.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이 시간을
주님의 몸된
나갑니다.
통하여
하나님
교회가
성결 가족들이 하나님
아버지 이 가운데
든든하게
앞에
코로나
세워나가게 하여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님을
때 주의 쓰임을 되게
주시옵소서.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어려움 당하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여
모든 어려움들을
의료진들과 하나님 주님 가운데 함께
주시고 성령의
거룩한 예배자로 온전히
하셔서 하나님 능력을 함께 하시고
능력으로 승리하게
승리하게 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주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말씀
주시길
기독교
가운데
소망하오니 주여
대한성결교회의
주여 우리가
도와주시옵소서.
114년차
하나님
주셨사오니 주님 앞에
총회장
아버지 성결 가운데
다시금
황기채
우리 기도할 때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목사님과 모든 임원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해 주시고 우리와
회개의 기도를
산하
함께 하시며
삼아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교만함을 주님 앞에
단체들 모든
아버지 모든 말씀을
겸손함으로
부서들마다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성령님께서 하나
인도하여
드리고
되게 하신 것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가 마음을 온전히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힘써 지키게
이루어지는
복음의
하시고 우리
거룩한
능력을 갖게
모든
하나님의
하시고
성결가족이
백성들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승리하게 하여
주님을 찬양하며 나갑니다.
기도의 소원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들어
아버지 하나님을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옵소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기독교대한성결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나라의 민족을 위한 100일 정오 기도회를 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이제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이 땅의 모든 성결 가족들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올려드릴 때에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땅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었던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통회하며 자복하며 회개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 내 마음을 엽니다. 스스로 높아졌던 교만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코로나19 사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시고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여 주시며 수고하는 의료진과 방역당국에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어려움 당하는 모든 하나님의 교회들, 특별히 작은 교회들에게 새로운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며 돕는 손길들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든든하게 세워지는 우리 기독교대한성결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원하옵나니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성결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해주시고 뱀처럼 지혜롭게 하시고 비둘기처럼 순결한 우리 성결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